안녕하세요, 코아입니다. 오늘은 일본 교토에서 예, 모바일 라이브를 현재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오신 분들 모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 근처는 지금 어, 제가 머물고 있는 숙소의 근처고요. 어디로 가야 되지? 일단 여러분들, 어, 네, 안녕하세요. 지금 오신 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밤늦게 켰는데, 어, 썸네일은 조금 아침인데 여기는 밤이에요. 아침 그거 썸네일 돼 있는 거는 네, 아까 전에 찍은 그런 미리 보기 화면? 응, 아까 기모노 입고 식을 찍었거든. 은각사? 거기 갔다 왔어요. 어. 은각사 쪽에 갔다 왔어. 안녕하세요. 여기 주변을 좀 보고 싶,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우산 때문에 어, 저 비, 여기 비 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제대로 안 보여드리네. 응. 여기 일본이에요. 응, 교토 쪽. 응. 여기 저도 근데 해외여행이 처음이라 가지고 여기 처음 와봤어. 응. 네, 일본이에요. 응. 도쿄는 랑, 아, 도쿄랑 교토랑 좀 다른 곳이지. 응. 일단 신호등 좀 건너고. 오케이. 나 일본 운전대는 그거 반대로 돼 있더라. 어. 차선도 반대고. 요쪽이 제가 오자마자 먹었던 라멘집인데 완전 짜요. 막 천엔, 천엔, 팔백엔. 응. 여기서 라멘 먹었고, 여기도 버거킹 있더라. 안녕하세요. 아이고. <laughs> 일본 버거킹. 여기 우리 숙소. 그리고 저쪽으로 가면 아마도 조금 볼 게 조금 나올 텐데. 아이고, 쓰레기더미네. 여기가 일본의 그, 어, 다이소 같은데. 헐. 여기는 뭐 하는지 모르겠네. 여기는 항상 올 때마다 문 닫혀 있어가지고. 야, 곤약 젤리 그거 엄마가 사올라 해, 사, 사와달라 해가지고 엄청 많이 샀어요. 여기 고깃집. 가방 파는데.
짠. 귀국은 오늘 해요. 이제 열두 시 지났나? 열두 시 아직 안 지났나? 모르겠네. 아, 근데 귀국은 오늘 합니다. 아니, 혼자 오진 않았어요. 예, 혼자 오진 않고 약 한 저 포함해서 세 명? 저 포함해서 세 명 정도 왔습니다. 음. 여기가 강가 같은 데인데 잘 안 보이네요. 음. 짜잔. 이쪽 마트인가? 가게인가? 음식 파는 가게 같은데? <gasps> 여기 거리 짱 이뻐요. 대박이야. 거리 짱 이뻐. 응. 오. 아, 주변에서 우리나라 말이 안 들리니까 너무 무서워. 응. 보고 싶다고? 응, 봐봤자 뭐. 거리가 안 보이지. 내가 보이지. 응. 일본 택시들. 아, 일본도 할증 붙을라나? 열두 시 지나면? 우리나라 차는 왼쪽에 운전대가 있는데 여기는 오른쪽에 운전대가 있더라고? 차선도 살짝 반대인 것 같아. 응. 차선도 반대인 것 같고. 저기 스타벅스 있다. 스타벅스. 스타벅스 보여. 스타벅스. 여기도 일본의 편의점 같죠? 여기 뭐라 적혀 있는 거지? 이 교토 가와라 마트요? 근처거든요? 응. 쓰레기 버리면 안 돼요. 떨어지면 안 돼요. 저쪽에 강. 네, 지금 일본에 현재 비 와요. 응. 응. 초코우유 있지 않을까? 내 생각엔 좀 있지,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여기 오나 지금 감기 걸렸어. 너무나 심한 감기. 아이고, 잘 지나가시네. 거리가, 아, 이거 아침엔 진짜 예쁜데 밤에는 별로 그렇게 이쁘진 않다. 어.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셔야죠. 여기 갔다가 좀만 더 저쪽으로 가볼까? 사실 저기는 뭔가 살짝 일본풍 냄새는 안 나는 것 같지만 한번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흠. 근데 내가 하필 처음, 난 항상 어디 처음 가면 항상 비가 오더라. 나 제주도 처음 갔을 때도 비가 왔었어. 저기 역 근처인 것 같은데? 응. 아니요, 춥진 않아요. 예. 춥진 않고. 응. 아, 우리 양자류님께서 오천 원 후원. 일본 여행 재밌게 하고 오세요. 힐링 잔뜩 하고 오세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곧 가요. 네, 이제 곧 갑니다. 네, 양자류님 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저기 봐봐. 역 근처야, 역 근처. 아, 멀리 가고 싶은데 멀리 가면 길 잃어버릴 것 같아. 멀리 가면 길 잃어버릴 것 같아서. 거리입니다. 어. 저기 시장 쪽 보여드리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은데 시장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음. 여기 쪽은 다 본대라서. 아까 요쪽으로 올라가서 기모노 입고, 네, 사진 찍고 왔었거든요. 저기 뒤쪽에 무슨 은각사 그런 데 있어가지고 거리가 너무 이쁘더라고. 음, 짱 이뻐. 응. 응. 밤늦게인데도 사람이 엄청 많아요. 예. 사람이 엄청 많아. 저기 술집인가? 이 층이? 주변에서 일본말 계속 들려요. 어. 어색해. 한 번씩 한국말 들리면 뭔가 좀 반갑더라. 어. 뭔가 좀 한 번씩 계속 반가워. 응. 응. 여러분 늦은 시간인데 네, 많이들 봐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지금 몇 시지? 시간을 잘 모르겠네. 응. <clears throat> 여러분들 시간이랑 똑같을 거예요, 여기가. 이건 또 뭐야? 아니 삼십육 분? 맛있겠다. 응. 야, 일본은 자판기에서 아이스크림도 팔더라. 역에 내렸을 때 아이스크림도 팔아. 야, 나 방금 넘어질 뻔했어. 화면만 보다 보니까. 응. 여기는 카페 같죠? 응. 응. 다시 한번 신호등을 건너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가 너무 많이 온다. 내가 오자, 일본 오자마자 산 게 우산이었어. 응. 우산 먼저 사버렸어. 짠. 저기 조금 큰 길가 근처로 한번 나가볼게요. 큰 길가 근처로. 응.
한국가라したら。
그니까 길 잃어버리면 어떡해. 큰일 났어. 한국에서 그, 야, 여기서도 다른 나라 말로 혼잣말 하면 쳐다봐. 한국만 쳐다보는 게 아니라. 야, 그리고 드-, 여기 오자마자 들은 한국말이 자기야였어. 개빡치더라. <laughs> 아, 여러분 맞다. 내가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아침 뭐 먹을까요? 내일 아침? 내일 아침은 뭐 먹을까? 그걸 아직 내가 안 골랐어. 응. 응. 야경이 이쁘려면 뭔가 좀 높은 곳으로 올라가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높은 곳이 없더라고요. 일본은 그렇게 많이 높은 곳이 없어. 여기가 이제 시장가 근처인 것 같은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스시 먹었어. 라면도 먹었고 스시 라면 먹었어. 여기가 거리. 뭔가 좀 시장가 느낌 확확 나잖아. 짜잔. 아, 편의점 <clears throat> 편의점도 가봤는데 아 근데 많긴 하더라. 어, 야, 양 같은 것도 다르고 짱 신기했어. 야, 샌드위치 왜 이렇게 많냐. 김치찌개야 하지마라. 김치찌개. 여기 돈가스집 같아. 김치찌개를 하지마라. 안 좋은 추억 있다. <laughs> 김치찌개. 아, 김치찌개 내가 가진 않았지만 어떤 분이 가셨었다. 여기까지 와서 햄버거 먹으라고? 아니야. 많이 아니야. 여기는 공사 쪽 하는 것 같고 유니클로가 있습니다. <laughs> 유니클로 살짝 보이시나요? 작은 거? <laughs> 아, 뭐 전광을 때문에 안 보이는구나. 음. 오코노미야끼도 괜찮고 여기 케이에프씨도 있다? 야, 오자마자 햄버거집밖에 안 보여서 아 뭐가 들어가고 싶은데 들어가기 너무 아까웠어. 여기는 뭐 하는 거지? 노는 데인가 그냥? 노는 데 같죠? 야, 한식 안 먹을 거야. 다이소 같은 데 문 닫았지 지금 이 시간에. 야, 일본은 한국보다 문 닫는 곳이 엄청 더 많아. 저도 봐봐. 응. 일본도 일본 막 천칠백오십 엔 있잖아. 근데 일본 돈으로 뒤에 영을 하나 더 붙여야 돼. 만 칠천오백 원이야 우리나라 돈으로. 근데 우리가 온 곳에 외국인들이 더 많더라 일본인보다. 저기 볼링장. 응. 아, 그리고 간이 좀 세. 여기가 엄청 짜. 물을 계속 마셔. 응. 그래 여덟 시면 거의 다 닫더라. 맞아 맞아. 응. 아, 타코야키 먹어보고 싶었는데 근처에 파는 데를 못 봤어요. 제가 일본어를 잘 하는 것도 아니고 보, 읽는 것도 잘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흠. 아, 나는 내가 좀 짠 거를 좋아하긴 하는데, 어, 너무 짰어. 어, 너무 짜더라. 편의점이 엄청 많아, 여기 이 근처에. 편의점이 짱 많아요. 흠. 야, 번역기 다운받으려니까 내 핸드폰 용량이 없어. <laughs> 핸드폰 용량이 없어. 아, 여기는 우산 안 써도 됩니다, 참고로. 우산 잠깐만 들고 다닐게요. 야, 그래, 이렇게 보여야지, 배경이. 어. 요쪽은 뭐 하는 곳이지? 저기서 놀고 있어, 사람들이. 앞에서 노래방인가? 노래방인 것 같지? 어, 옷 봐봐. 야, 그 옷가게에 있는 외국인 막 모델들 있잖아. 어, 모델, 모델들은 한국이나 일본이나 다 똑같더라. 어, 완전 똑같더라. 흠. 야, 이제 슬슬 오른손 든 손이 너무 아파. 왼손으로 바꿔야겠다. 됐다. 그러면 거리 엄청 많이 보이죠? 어, 깜짝이야. 깜짝 놀랐어. 저기는 게임방인가? 저쪽에? 저쪽에 게임방인가? 영어로, 내가 영어가 된다면 그래도 미국을 갔지 않을까? 이 거리 봐, 완전 무서워. 근데 미국을 갔겠지, 그러면. 여기 고깃집. 그 고깃집이야. 일본 놀러왔지. 이렇게. 응, 완전 많아. 자, 자, 비지엠 때문에 저작권 걱정돼가지고 빨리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중국인들이 엄청 많고 한국인도 은근 많더라, 여기. 응. 흠. 여기서 저희가 아마도 기모노를 빌렸던 것 같아. 여기서 빌렸어, 우리. 여기 오 층 원이라는 데가 여기서 기모노를 빌렸어요. 그리고 입고 놀러가고. 와, 광고하는 거 봐. 어, 여기 타코야키 있는데? 헐, 배고파. 먹고 싶다. 저녁에 스테이크 먹었는데, 함박 스테이크. 응. 완전 예쁜 거야. 근데 남자 건 이쁜 게 별로 없더라. 예쁜 거 빌렸다고 하시는데, 어, 남자 건 이쁜 게 없어.
어, 야, 나 일본 와서 본 건물 중에 제일 큰 거 같아, 이거. 이거 제일 큰 거 같아. 응. 돈토보리 가면 팔십 퍼센트가 한국인이야? 아, 그래? 안 가야겠네, 거기는. 이거 일본 여행 온 느낌이 없잖아. 일본 여행 느낌이 없잖아, 그러면. 아, 일본은 이렇게 나와서 엄청 홍보 같은 거 엄청 많이 하더라. 요쪽에도. 여기 노래방인 것 같은데? 어, 노래방인 것 같아. 노래방이 일본어로 뭘까? 싱어송? 아니, 아, 싱어송이래. <laughs> 싱어송 아니잖아. 여기가 여기 사거리 쪽. 가와라마치역 쪽에 있는 사거리. 가장 큰 것 같지? 아마도? 야, 자판기가 라면을 끓여준다고? 야, 그것도 좀 신기하네? 야, 그리고 일본 택시는 문 열어주더라? 자동으로? 자동으로 열어주더라? 짱 신기했어. 저기는 조금, 응, 낡았당. 뭔가 곰팡이 있었어. 교토 카와라마치역 교토. 여기는 뭐 하는 데지? 모르겠네. 이쪽은, 아, 근데 이게 이제 슬슬 밤이라 가지고 문 연 데가 많이 없다. 어. 저 맥도날드 있어. 맥도날드 보여요? 저기 M 살짝 보이는 거? 이쪽에? 요, 여기, 여기 살짝 보이나? M? 이거 보여요? 코코가라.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저런 여기란, 여, 여기 그, 그 무슨 거리라 같은 거 같은데? 그런 뜻인 것 같은데? 아닌가? 응. 길이 마세요. 나 지금 오면서 길 계속 보면서 지금 외웠어. 길. 길 좀 외웠어. 머리가 지금 완전 산발이죠? 예. 밤이라서 머리는 안 감았습니다. 그래서 머리가 계속 풀리네. <laughs> 어. 사 달러 공덕령님 감사합니다. 사 달러. 퓨마 있다. 옷가게. 응. 어? 여긴 살짝 무대 같은데? 여기, 여기 서 있으니까? 서 있으니까 무대, 무대 같은데? 좋구요? <laughs> 아니, 벌써 마지막은 한 게 별로 없는데 마지막 날에서 너무 아쉽다. 응. 응. 아니, 혼자 가지 않았어요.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난다고? 내 배 아닌데? 어, 내 배 아니야.
택시 저렇게 자동문이 돼 있어. 저 앞에 근데 번, 뭐, 뭐라고, 뭐라고 하지? 몇, 몇 엔, 몇 엔 적혀 있는데 그건 모르겠다. 그, 저만큼 저게 기본 요금이란 소린가? 기본 요금이란 소린가? 응. 야, 나 포켓몬고 해보려고 했는데 어, 할 시간이 없었어. 일본에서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해보고 싶었는데 없었어. 야, 택시비 짱 비싸더라 진짜. 야, 그냥, 그냥 일본 자체가 일단은 뭔가 돈 쓰는데 살짝 민감해. 뭔가 싸 보이는데 우리나라 돈 그냥 영을 하나 더 붙여야 되니까 막 삼백사십오 엔 그렇게 돼 있으면 와, 삼백 짠 진짜 싸다 그럴라 했는데 뒤에 영을 붙여야 되니까 아, 삼천사백, 아, 비싸네. 아, 대부분 거리가 문을 닫았어. 야, 지금 이건 진짜 조용한 편이지. 한국은 지금 시간이 엄청 더 시끄럽잖아. 어, 와, 양꼬치 맛있겠다. 응. 양꼬치 맛있겠다. 응. 요건 뭐지? 그냥 차인가? 응. 응, 너무 비싸. 키텐, 도너츠. 키텐이 뭐지? 헉, 타코다, 타코. 타코 있어. 여기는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집입니다. 아니, 도쿄바나나 안 먹었죠. 어. 아무튼 여러분들 저희 숙소 근처에는 네, 이런 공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그런 거 근데 이런 거 왠지 내가 좀 아쉬워서 좀 남길라고. 내가 아쉬워서 켰어요. 다음에 내가 계속 돌아볼 거고. 그 내 이상한 몰골도 같이 보겠지? <laughs> 이쪽은 저기 할로윈 같은 것도 뭐 이벤트 같은 거 하는 것 같은데. 어, 보기 넘나 좋은 것. 아쉽다. 이렇게 가려니까 마지막 날이야. 마지막 날이 어디 놀러 갈까? 상황극. <laughs> 손 잡아 빨리. <laughs> 너무나 쪽팔리는 것. 아무튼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 고생은 내가 했구나. 어. 이제 늦은 시간까지 봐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려요. 음.
맞아.
야, 그리고 평균 키가 내가 엄청 크더라. 야, 평균 키 여기 엄청 조금 작으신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 야, 여기 와서 사, 모든 사람들 정수리를 좀 많이 본 것 같아. 많이 봤어. 저기 이 층은 뭐 하는 데일까요? 파스타집인가?
여기 이런 데도 있네? 이건 뭐지? 이거 계속 궁금했어. 개구리 다리? 아, 닭다리인가? 아, 닭날개? 닭날개? 아, 닭날개네. 지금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아, 닭날개구나. 이거 안주거리인 것 같아. 닭날개야, 닭날개. 회 봐봐, 회. 음. 쩐쩐. 음. 그 날개 부위 있잖아, 날개 부위. 어. 그리고 회 맛있는데. 와서 스시도 먹었어. 오늘 먹었어, 스시. 짱 맛있었어. 응. 응. 일본어 나도 몰라? 어. 나 듣는 거는 조금 할 줄 알아서 가지고 듣는 건 좀 많이 했는데. 그래도 몇 개는 알아들었어. 김원호 집 갔는데 <laughs> 그 뭐지? 어, 뭐, 어, 어, 뭐 계속 영어로 샤르샤 하는데, 아, 이거, 어, 프렌드? 하면서, 어, はいはい,友達です 하니까, 日本語に 할 줄 아십니까? 막 그러는데, 아, 아이, 조금, 조금, ちょっと,ちょっと. <laughs> 엄청, 그 아줌마 그래서 신나는 표정 엄청, 어, 짱 신기해서 <laughs> 너무 웃겨가지고. <coughs> 아, 나. 아, 그리고 저 오는데요. 저, 뭐지? 김포공항에서 타고 왔는데, 김포공항에서 오는데, 저 정준하 봤어요. 사진도 찍었음. 응. 사진 찍고 선글라스 끼고 오시길래 멀리서 봤는데 너무 정준하 씨 너무 닮아가지고 다 가서 사진 찍었어. 그런 곳에서 연예인 보니까 또 신기하더라? 어. 그때 화장실 가서 가려고 화장실 가는데 김재원이랑 김재원 화장실 가는데 멀리서 걸어오는 거야. 초호도 같이 갈라 했는데 초호 귀찮아서 안 움직였거든. 그리고 초호 엄청 후회했잖아. 연예인이 무슨 연예인을 만나. 아니야, 난 연예인은 아니지. 그냥 여러분들이랑 똑같은 평범한 사람인데 조금 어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는 그런 사람. 네, 연예인까지는 아닙니다. 발 플라잉 타이거. 그래도 근데 여기가 그래도 사, 뭐지, 사람들이 많이 놀러 오니까 외국인들이 한국어나 중국어 같은 게 기본적으로 메뉴판에 좀 적혀 있어가지고 편했어. 내일 학교 간다고? 난 한국 가. <laughs> 내일 학교 가니? 난 한국 간다?
어, 여기가 버스 정류장. 와, 여기 아침에 여기 줄이 저기 끝까지 서 있는 거야. 저기 끝까지. 깜짝 놀래가지고. 근데 대중교통 진짜 많이 이용하시는구나. 음, 차가 별로 없어 여기는. 서, 서울 가면 막 어, 차밖에 없는데 여기는 대중교통밖에 없어. 짱 좋았습니다. 음. 아, 벌써 가기 너무 아쉽다. 어. 오늘 라이브는 진짜 내가 너무 아쉬워서 켰어. 어, 자려다가 어, 지금 와이파이 들고 와서 <laughs> 그냥 키고 있거든. 편의점 가서 뭐 먹고 싶지만 네, 돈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날이기, 마지막 날이라서 좀 더 아낄게요, 돈은. 택시보다 지하, 야, 지하철 완전 복잡하더만. 어, 짱 복잡해. 어, 여기 기본적인 음식점 판다. 음, 음식점 판다. 규동. 네, 여러분들 저는 꿈이 생겼습니다. 저는 언젠간 일본 여자와 결혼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너무 지나가시는 분들마다 너무 귀여우시더라고. 행동 같은 거 하나하나가. 어. 지나가다가 심쿵 좀 몇 번 해가지고 저는 나중에 결혼을 일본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애도 일본에서 하려고요. 저 일본어 공부하러 갑니다. 예, 한국 가서 한국 가서 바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 집 이름 뭔 줄 알아? 서울 한식 미인이야. 서울 한식 미인. 여기 한식이 있어요. 냉면, 뭐 불고기, 전, 전골 같은 것도 있고 비빔밥 있고, 여기도 이것도 비빔밥 비슷한 거고. 음. 이거 서울 한식 미인집이야. 음. 제 꿈이 이루어질지는 여러분들의 응원이, 예, 많이 필요합니다. 응원이 많이 필요해요. 내일 아침 여기서 들어가고? 야, 여기까지 와서 뭐 한식이야. 됐다. 이제 우산을 펴줘야죠. 음. <laughs> 여러분들 꿈이 좀 많이 바뀌신 건데 갑자기 왜 일본 여자가 꿈이라는 분들이 왜 이렇게 많죠? 음. 여긴 밤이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시간이랑 여기 다를 거 없습니다. 네, 시간 똑같아요 여기는. 음. 아, 너무 귀엽더라 진짜. 지나가는데 헤 난다떼 그러는데 너무 귀엽더라. 어. 에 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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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아, 너무 너무 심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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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소 너무 많았어. 아, 나 진짜 너무 너무 어 너무 가슴이 아프다. 응. 아무튼 저의 일본 숙소 근처의 그런 모바일 라이브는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laughs> 여기도 빵집인데, 자, 여기서 클로징 하도록 하죠. 음.
아무튼 여러분들 한국 가서 게임 방송으로 많이 찾아뵙겠으니까요. 여러분들 요, 유튜브 요 녹방도 많이 봐주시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항상 보니깐요. 하트도 한 번씩 날려드리고 고정도 해드리고 하니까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유튜브에서 하는 재밌는 컨텐츠 몇 개는 있으니까 <laughs> 예, 재미가 없어도 <laughs> 재밌는 거 한번 찾아서 네, 여러분들 많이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아, 저 이제 귀국합니다. 너무 아쉽네. 이거 끄기도 너무 아쉽다. 음, 갈, 갈게요. 안녕. 이 녹방은 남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